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1일 특별 저녁 기도회 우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26장입니다. 26장 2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우리 한 절 읽습니다. 한 절 읽습니다. 시작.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아멘. 네, 우리가 두 번째 시간을 우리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는 우리 중심된 인물은 이삭이라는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의 자녀 이삭입니다. 우리 이삭하면 참 특별하게 뭔가를 화려하게 나타내고 또 그 화려함 속에서 자신의 존재를 드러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이삭은 그냥 조용히 그의 삶을 살아갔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생각하면서 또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잠깐 은혜를 나누길 원하는 것은 그것입니다. 뭐냐면 이삭이 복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삭은 그가 화려하지는 않았지만 그는 언제나 하나님의 중심 가운데 살았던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복을 받았어요. 근데 그가 복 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분명히 존재했다라는 것입니다. 야, 우리는 사람들을 보면 말합니다. 야, 저 녀석은 복 받게 생겼어. 칭찬받게 생겼어. 라는 말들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 사람의 됨됨이와 생각과 그가 바라보는 그 가치관이 많은 사람들이 바라볼 때에도 인정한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많은 인물들이 있지만 오늘 이 이삭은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어떻게 축복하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삭은요, 아브라함이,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100세에 낳은 자녀입니다. 귀한 자녀죠. 그리고 그는 그 삶 속에서 아버지가 행했던 일, 또 아버지가 하나님을 향하여 섰던 그런 모습을 보았을 것입니다. 즉, 아버지가 하나님을 향해 있는 그 뒷모습을 그는 많은 그 뒷모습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뒷모습이 자신에게 그대로 투영된 것을 우리가 어디에서 알 수 있냐면, 이삭이 이제는 뭐냐면 자기가 많은 것들을 이끄는 또 이 아브라함 대를 이어서 그 가족들을 이끌어가는 사람이 그 위치에 올랐을 때의 일입니다. 우리 창세기 26장 12절에 보면 그를 하나님이 축복하셨는데요. 뭐냐면 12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입니까? 유목민이었죠. 그런데 이제는 이삭이 정착하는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가 그 땅에서 농사를 지었다라고 말하는데 그 해에 여러분 농사를 많이 지었던 사람이 아닙니다. 농사의 법도 그가 많이 다른 민족보다 다른 많은 사람들보다 많은 것들을 알고 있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뭐냐면 그 해에 100배나 많은 그런 소출을 얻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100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100배를 얻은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가 뭐예요? 바로 12절 끝에서 말씀하고 있는 여호와께서 복을 뭐라고요? 주심으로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을 받았는데 그 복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이삭을 복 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삭을 축복하셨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왜 기도를 합니까? 우리가 기도 드리는 이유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지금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깨닫습니다. 그 깨달음을 가지고 더 기도해서 승리함으로 나아가고 또 그 승리함 가운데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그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삭은 농사지었죠? 100배를 얻었습니다. 근데 그 100배는 누가 주셨다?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우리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께 축복을 받습니다. 그런데 뭐냐면 그 다음 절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창대하게 되었다. 무엇입니까? 왕성하게 마침내 그 모든 것들을 그가 그 땅에서 이루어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그의 삶 가운데 가득 찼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이냐면 너무 많다 보니까 그 주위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시기를 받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그때에 이 이삭의 선택이 어떻게 됐을까요?
그 이삭이 그 선택은 뭐냐면 그곳을 떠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축복하셨거든요. 그 땅에서 하나님 축복하셨거든요. 여러분들, 그런데 이삭은요, 그 땅을 포기할 수 있었던, 그 우물을 포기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건 뭐예요? 우물과 땅이 근원이 아니라 그 우물을 통해서 물을 주시는 하나님을 그는 의지했다라는 거예요. 그 땅이 아니라 그 땅을 통해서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그는 그곳을 버리고 다른 곳으로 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시기와 질투는 세상의 것이에요. 불안과 또 그런 멸망은 세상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강건함을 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는 것이 우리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세상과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저들과 싸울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왜요? 세상은 우리를 향하여 손가락질하지만 우리는 그들을 향하여 우리는 사랑합니다. 그들을 축복합니다. 라고 할 수 있는 그 이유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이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그것을 떠납니다. 떠나서 어떻게 돼요? 또 우물을 팝니다. 우물을 팠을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19절입니다. 19절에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아브라함이 팠던 그 우물을 이 이삭이 다시 팝니다. 근데 그것이 뭐예요? 샘의 근원. 그러니까 가장 좋은, 수질이 좋은 생수를 얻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그 첫 번째 장소에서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아갔을 때에 어떻게 됩니까? 샘의 근원을 발견하고 그 근원을 얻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축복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결코 멈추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환경 때문에, 하나님은 사람 때문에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환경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거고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이삭은요, 그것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여러분들, 샘의 근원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20절입니다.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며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21절에 말합니다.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시낫이라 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우물을 팔 때마다 그곳에 있는 많은 자들이 시기 질투하는 거야. 평생, 여러분들 평생 그의 삶을 살아가는 그 삶 가운데에 있는 그 여러분들 한 번이라도 경험할 수 없었던 일을 이삭은 계속 경험하게 됩니다. 우물을 파는 족족 물이 나옵니다. 샘의 근원이 됩니다. 여러분들 주위의 사람 시기할 때 거기에 굴하지 아니하고 그런 다른 우물을 계속 파나갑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라고요? 바로 이삭이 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를 하나님께서 창대케 하시고 풍성케 하시고 100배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임을 그는 분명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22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22절입니다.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또 팠어요. 또 팠는데 무엇이 됩니까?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라고 말하였습니다. 근데 르호봇의 뜻은 무엇인가? 넓다. 무엇입니까? 창대함과 이제는 안정이 되찾아오고 안정되게 될 것이다 라고 그 땅의 이름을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것보다 더 넓은, 하나님이 더 넓게, 더 풍성하게, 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그곳에서 그들이 누렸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삭이 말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세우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곳에 세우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하나님께 축복으로 나아갔다라고 말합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지금 간구합니까? 하나님을 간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특별 저녁 기도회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다시 한번 만나기 위해서요. 하나님을 다시 한번 경험하기 위해서요. 이삭이 만났던 그 하나님, 질투와 시기가 난무하는 세상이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렸던 그 이삭, 그 이삭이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번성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이 이삭은 땅이, 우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중요했다라는 것입니다. 장소는 바뀔 수 있지만 하나님은 바꿀 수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가 기도하였지만 그 기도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한쪽 발은 신앙으로, 한쪽 발은 불신앙, 세상 가운데 두고 왔다 갔다 하는 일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것은 신앙이 아니에요. 그것은 불신앙이에요. 왜요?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삭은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말합니다. 23절에서 계속 말씀을 읽어나가 보면 이렇습니다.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22절에서 말합니다. 이삭이 그 종들에게, 그 많은 사람들에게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라고 말했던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하여 번성케 하실 것을 간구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의지함으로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번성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서 잘 되는 100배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런데 하나님, 내가 그것을 위하여, 내가 진정으로 보여지는 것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주시는 샘의 근원이 되시고 복의 근원이 되시고 그 모든 땅의 주인 되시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소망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진정으로 직장과 내 사업장이 그리고 내가 삶에 있는 그 모든 곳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이 백배의 열매를 맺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행하고자 하시는 그 일을 내 삶 가운데에 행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들 환경 때문에 많은 자들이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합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환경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그 귀한 생명, 귀한 자녀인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축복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환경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기도가 이 시간도 우리의 기도 가운데 가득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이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질투와 시기와 난무하는 이 세상이지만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이삭이 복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 그가 있는 그곳이 하나님이 역사하는 장소가 되었던 것은 하나님이 그곳에 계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업장과 또 직장과 우리의 모든 이 시간도 함께 기도하며 또 진정으로 모든 세상의 삶 가운데 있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들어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달라고 우리 다 같이 이 시간에 합심으로 여러분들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온전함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러 주님, 축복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준비하시는 하나님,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주님, 이삭이 그 하나님을 알기에 그는 아버지 은혜로 주님 보여지는 곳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하나님의 귀한 뜻 가운데 나아가기를 원했던 그 기도, 그 신앙, 그 아버지 믿음을 우리가 알고 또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에서 그 아버지 은혜로 주님 모습을 아버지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께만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여.